서버전이 뭐냐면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대빵이가 892 서비잖아. 근데 893 서버랑 만약에 서버전을 치른다 그러면, 그러니까 서버 대 서버가 서로 싸우는 거란 말이에요. 지금 서버전이 진행 중이잖아요. 네? 최강 왕국이라고 하는 게 서버전인데, 이게 그러니까 뭐 비유를 하자면 전반전이 준비 단계야. 이렇게 892 서버랑 923 서버랑 이렇게 서버 대 서버로 이렇게 대항전 같은 걸 한단 말이에요. 그런 거를 서버전이라고 해. 근데 전반전은 준비 단계라고 하고, 그리고 후반전은 전쟁 단계라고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준비 단계는 그 최강영주 해보셨죠? 그런 것처럼 이렇게 뭐 단계별로 해서 이런 이벤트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걸로 해서 총 합계를 한 거예요, 이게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오늘 하루 경쟁한 거고, 이거는 지금까지 총 합계를 한 거예요. 그게 서버예요. 그러니까 뭐 랭크에 보면 뭐 이렇게 개인 랭크도 있고 연맹 랭크도 있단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예, 이렇게 단계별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준비 단계 그 전반전에 승패를 겨루고, 그리고 나서 전쟁 단계를 또 하게 돼요. 근데 이 전쟁 단계에 포함이 그 솔라시티 전투가 전쟁 단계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준비 단계도 이기고 전쟁 단계도 이기면 그 최고 집행관이라 그래가지고 그 진 서버에까지 그 이긴 서버의 집행관이 다 통치를 하는 거예요. 관직도 줄 수 있고 뭐 죄수도 줄 수 있고 그런 식으로. 그리고 자기네 그 진 서버의 솔라시티에 가면 침입자라고 최고 집행관이 이렇게 떠 있어. 타 서버가. 그리고 이긴 서버가 진 서버로 넘어가서 솔라시티 전투하고, 그리고 전쟁 단계는 한국 시간으로 오후 7시부터 아침 7시까지 서로 상대 서버에 넘어가서 도시 공격 가능하고요. 솔라 시간은 그 내부 솔라 시간이랑 똑같고요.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중요한 거, 요런 연맹에 요런 마크가 생겨요.
이거를 클릭하면 이런 게 있거든요. 서버전에서 솔라시티를 전투를 이긴, 솔라시티를 가져간 연맹이 이런 마크를 받는 거예요. 이 별이 5개가 되면 이 달이 되는 거예요. 자, 솔라시티 캐슬 전투를 하잖아요. 그러면 이 집행관이 이렇게 되잖아. 어? 그 먹은 연맹이 집행관을 지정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집행관이, 예? 이런 관직을 부여할 수 있잖아요. 이런 뭐 부집행관 그리고 교육부 장관 이런 거는 30분 단위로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내무부 장관은 쉽게 말하면 국무총리야. 우리나라 뭐 국무총리라고 생각하면 돼. 이런 장관직을 집행관 대행으로 그 설정할 수 있는 사람, 내무부 장관이. 그리고 국방부 장관은 그 파괴력, 부대 파괴력 해갖고 보통 그냥 한 명 고정으로 해요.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바꿔서 필요한 사람에게 그냥 주는 거고요. 전략부는 공격력이랑 출정 부대 수용량 이런 거 늘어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필요한 사람 지정해서 한 명 박아요. 그리고 보건부 장관은 치료 속도 뭐 의무실 수용량인데 이거는 괜히 관직 신청을 하잖아요. <laughs> 벗어날 수가 없는 죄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다른 관직 신청이 안 돼요. <laughs> 누군가가 관직 신청을 해줘야 돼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그리고 교육부 장관은 뭐 아시다시피 훈련 속도잖아요. 이거는 예전에는 1시간씩이었는데 지금은 30분씩 관직해요. 그거를 내가 원하는 시간에 뭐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그 가속일이 많은 사람들 위주로 내가 원하는 날짜 원하는 시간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내무부 장관이나 집행관이 그 리스트 짜가지고 그 관직 시간 맞춰서 해줘요. 그리고 이렇게 징벌방에 죄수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집행관이랑 내무부 장관이. 그리고 집행관의 그런 스킬들이 있어요. 그 하루 뭐 막 버프 써주고 막 그러는 거 있죠. 예, 집행관이 권력이죠. 막 죄수 줄 수도 있고, 그 도시 막 날려버릴 수도 있고요. 누가 어디 뭐 하면은 찾을 수도 있고요. 그런 관직이 있어요. 그리고 그 성 도시 스킨도 있고요. 그리고 행군 스킨도 있고요. 예, 어떻게 보면 잘 써먹으면은 절대 권력이죠.